황금잉어야. 이거는 까만 거는 가고 빨간 잉어가 좀 많이 먹어야 되는데 안 먹, 빨간 잉어 없네. 아이씨. 아이, 저 새끼들 저거 진짜 안 되겠네. 아, 저 씨. 자, 니나 먹어라. 빨간 잉어 하나 더 있네, 저기. 와, 오리 날라다녀. 야, 오리도 먹네, 저거. 이 새끼들 막, 주위도 다 주먹네. 건빵 존나 잘 주먹네.
바글바글하다.
와, 건빵 잘 먹네.
많이 준다, 야.
와, 오리가 다 먹는다, 오리가. 와, 새끼들 잘 먹네. 천둥오리.
얘는 저게 없네.
오리가 건빵을 먹네. 빨간 잉어야, 니가 좀 먹으라니까, 빨간 잉어나. 어씨, 빨간 잉어 먹었다. 비단잉어, 비단잉어.
빨간 거는 별로 없고 검은 게 많아.
아씨, 황금잉어. 와, 잘 먹는다, 잘 먹어.
안당 떼면 가면
오늘 거북이가 안 보이네.
그거는 빨간 거.